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 성광 소식입니다. 성서대학 비정규과정 특별세미나가 구약과 역사에서 배우는 교회 참의미라는 주제로 오늘부터 사 주 과정으로 있습니다. 제일 강 역사의 흐름에서 배우는 건강한 교회가 침례신학대학 김승진 교수의 강의로 오늘과 다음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. 중직자회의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사무처리회가 이월 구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제십사 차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백십 호실에서 있습니다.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십자가의 도라는 주제로 이월 칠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팔 일 토요일까지 은평구 팀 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. 금요 축복기도회가 이월 칠일 오후 아홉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영유아 유치부 교사의 특송이 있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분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, 이, 사 부 예배를 드리는 분은 삼 층 행복한 카페로, 삼 부 예배를 드리는 분은 지하회의실로 오셔서 교제 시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이월의 추천 도서는 최병락님의 모든 것을 살리는 예배를 회복하랍니다. 입원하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 밝은 미소로 인사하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악수 인사를 당분간 멈추고 더 밝은 미소로 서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창식 명예 안수집사의 시집 맹문동이 출간됐습니다. 삼 층 행복한 카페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식사 봉사는 팔 대 가족과 사팔오사 남선교회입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